참, 참, 참.
아, 틀렸당.
아, 이 새끼 늦게 했어. 어디 하자 맞아.
아니,
야, 태훈 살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 쏘리.
스쿼드 하고 있어.
아씨.
신선한 세 명.
어,
Hi? Hi?
오우, 야, 지금 존나 싸우고 있나봐, 저기.
나 지금 테라 중인데.
와, 삼 킬 했네, 저 새끼.
오래 하시더라.
그니까, 한 번에 삼 킬 했어.
혹시 팀 킬 한 거 아니야, 저 새끼?
아, 우리도.
<laughs> 그건 아니겠지, 설마.
지금 내가 뒤에 있긴 하거든?
내가 맨 뒤에 있는데?
어, <laughs> 아, 나 깜짝이야, 진짜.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들켜. 여기, 여기 있는 애들한테 들킨다고.
딴 데로 가야 되는 거지, 그럼.
음, 안개맵이라 뭐 어디 있든지 상관없을 것 같은데. 사실 우리 안,
그거 아예 다 집어넣으려면, 어, 아, 야, 뭐야. 나, 아, 미씨, 개새끼야! 아, 진짜, 씨발.
낫으로 한번 긁었는데.
일로와, 일로와. 여기서 먹자. 여기서 피, 피 채우고 가자.
진짜 맞았어.
그리고 노가리방이나 하면 되는데.
아, 근데, 뭐, 어디, 어디든 존나 안 보이는데?
음, 그게 안개맵이야.
그럼 여기서 놀자, 그냥.
아, 우리 위치 괜찮으니까.
음,
여기서 놀자, 이러고. 이러고 놀자, 이러고.
음.
왔다 갔다.
참참참?
진짜.
<laughs> 태훈, 씨, 씨, 아, 심판, 심판, 내가 심판 볼게. 예, C 눌러봐, 태훈, C.
네.
C 누르고 용원이 봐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너가 먼저 해, 용원.
그지?
알았어.
그래.
참,
하나, 둘, 셋.
참, 참, 아이, 아이.
아, 그래. 니가 해, 니가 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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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니가 해, 니가 해. 한다.
참, 참, 참.
아!
아,
<laughs> 야, 머리 때리라고.
내 차례야.
갑바 달아.
참, 참, 참.
아, 틀렸당.
아, 이 새끼 늦게 했어. 어디 하자 맞아.
아니, 야, 개새끼야.
아, 야, 잠깐, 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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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아, 씨발!
뭐하냐?
개새끼야!
참참참해, 참참참. 큐이 참참참.
아, 내가 해놓고.
아, 큐이큐요?
큐이 참참참. 뚝배기 어딨어? 태훈 뚝배기 껴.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아, 존나 웃겨.
어,
아, 야, 야, 나 잠깐만, 나 구구삼자, 구구삼자, 오케이.
어, 구상 먹고.
아, 존나 웃겨.
오케이, 오케이, 구상, 오케이. 아, 나 씨발, 나 생각해보니까 에너지 드링크도 존나 아깝네. 새끼 이거.
야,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 미안, 미안. 오케이, 오케이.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붕대 좀 떨고 봐. 붕대 좀 떨고 봐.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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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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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붕대 좀 떨고 봐.
그만해, 그만, 그만.
아, 쏘, 쏘리, 쏘리. 야, 항복, 항복. 야, 나, 나는 당신을 쏠 마음이 없습니다.
아, 붕, 붕대 달라고, 붕대 달라고. 붕대 달라고, 붕대.
나는 당신을 쏠 마음이 없습니다.
그만해, 그만, 그만, 그만.
아, 붕대 달라고, 붕대.
아, 야, 야, 어, 누구 온다, 누구 온다.
뭐야, 어디서 와? 요거, 요거 나랑 한판 할래?
예, 누구 오는지 봐야지.
아, 붕대 달라고, 붕대. 이 씹새끼들아.
야, 붕대 여기, 여기. 내, 내 머리 있는데 놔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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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 내 뚝배기.
게이득.
아, 씨발!
<laughs>
아! 씨발!
벗었어, 벗었어, 벗었어.
나 아니야, 나.
벗었다고, 벗었다고. <laughs> 태훈 벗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아, 나 붕대 먹으려다가.
니 붕대 열 개 넘겨 먹었잖아, 씨발로마.
나, 나 다섯 개밖에 없네, 지금? 아, 나 지금, 근데 나 지금 이동하기엔 좀 너무 그런데.
나무, 나무 근처에 붙어.
지금 쏴야 될 것 같은데? 쏠게.
쏴. 아, 기절. 태훈 빼, 이제 빼.
오케이.
태훈 빼. 너 누가 나 쏘냐?
아,
얘네, 얘네 팀원인 것 같아.
어, kill, kill, all kill, all kill. All kill인가? 아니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All kill이야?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어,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에이케이 쏘는 새끼 있는데.
아, 야, 찾았다, 찾았다. 쏠게.
Nice!
어, 잡았어, 잡았어.
All kill, all kill. Farming, farming.
어, 이 새끼 닉네임 샤오우야.
저 노래.
연막 내가 터트린다, 연- 연막 내가. 아, 씨발.
어디, 어디야?
뒤쪽인 것 같은데? 어디냐?
용원.
아, 연막 때문에 안 보인다. 용원 살 수 있나?
태훈, 태훈 그쪽으로 붙어. 네, 여기, 여기서 잡을게.
아예.
가는 중, 가는 중. 아, 발견했다. 네, 저기 온다.
오케이.
육십, 육십.
예, 그럼 나한테 오지 말고 나한테 오지 말고 그냥 죽여버려.
아니야. 살려, 살려.
나한테 오지 말고 그냥.
내가 엄호할 테니까 살려.
오케이, 오케이. 나 가는 중, 용원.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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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뒤에, 나무 뒤에. 나, 아니야. 나, 나, 나무, 나 지금 살리지 말고 나무 뒤에. 나 있던 나무 뒤에.
그쪽으로 가라고?
아, 거기 있다고, 애들. 나이스.
사, 태훈 살려, 일단 살려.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지금 나 쪽으로 총알 날라.
킬.
어, 저기 위에, 위에, 위에.
나, 이 나, 나무, 나, 나 있는 나무 쪽으로 와.
언덕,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언덕 위에, 언덕 위에.
나 있는 나무 쪽으로 와. 나 있는 나무 쪽으로 와. 야, 태훈 살려. 살려야 돼, 살려야 돼.
아, 나 죽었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아, 쏘리.
까비, 까비.
아, 미안, 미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까비, 까비, 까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붙어.
에너지 드링크 마시고.
내, 내 뒤로 붙어, 내 뒤로 붙어.
아, 이거 존나 씨발 쫄린다.
오케이, 오케이.
태훈 내 뒤로 붙어.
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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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덕.
태훈 나, 나 있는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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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케이.
여기로 와. 나 봤어. 적 봤어. 나 살리면 돼. 나 살리고 바로 엎드려.
어, 오케이, 오케이.
지들끼리 싸우게 놔두고. 싸우게 놔둬.
오른쪽, 오른쪽. 아, 왼쪽, 왼쪽, 왼쪽. 태훈 왼쪽. 어, 거기, 거기. 오, 나이스, 나이스.
오, 기절했다. 이 시벌탱. 어, 니 죽었,
내가 살렸어. 내가 살렸어. 내가 죽였어. 내가 죽였어.
오, nice, nice, nice.
한국인인 것 같은데?
야, 일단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태훈 왜, 오, 오른쪽으로 돌아 올라가야 돼.
오른쪽으로? 아, 지금 씨발 일어나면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태훈이 왼쪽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아까 저기 기절한데?
어, 그러니까 그쪽에 있어, 분명히.
오, 나이스.
잡았냐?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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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태훈 왼쪽.
어, 씨발. 안 보여. 안 보여.
태훈 내 뒤로 와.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오, 카고팔. 카고팔 게이드.
하나 남았어.
야, 이거 일 등, 일 등 각인데?
진짜 그냥 존나 가깝네.
오른쪽이다.
태훈이 미끼 보고.
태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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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숨어.
와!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씨발.
아, 나이스.
야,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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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건데.
<laughs> 첫 치킨이야?
씨발. 어허.